뚠뚠뚠뚠뚠뚠. 어어어어어어? 갑자기 게임하기 싫어졌어요. 야, 그러다 죽겠다. 나 혼자 저기 가서 따뜻하게 차 안에 들을 테니까 넌 알아서 춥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알지? 네가 춥든지 말든지 나는 상관 안 할 테니까. 어. 나 간다. 수고해라. 잡지마. 이거 놔. 어, 이거 놔. 이거 놔. 어, 이거 놔. 웃지마. 간다. 수고. 뒤도, 뒤도 돌아보지 않는 쌍남자. 아는 척하지 마라. 커플지옥.
따.
어우씨. 어우씨. 폭탄이면 넌 뒤진다. 어, 폭탄이면 넌 뒤진다. 음, 나 열어봐도 돼? 어, 그럼. 음, 열어볼까? 어. 우린 그때 그 상자를 열어보지 말았어야 했다. 두둔 두둔 두둔. 너의 안경을 불에 태워버릴 거야. 너의 안경을 망치로 깨버실 거야. 어, 그래. 내 선물이야. 잘 받아줘. 아, 고마워요. 잘했어. 입금하고 이 새끼야. 이 새끼 몰래 이걸 숨겨야 돼. 살금살금. 이 새끼 몰래 이걸 숨겨야 돼. 이 새끼한테 걸리면 뺏길 거야. 여기야. 어디 여기. 오케이.
아, 어, 음,
음, 대체 어떻게 여는 거지? 난 이거 뭐야? 아니, 야, 잠깐만. 여기 아니라고? 이런 미친. 그럼 왜 이렇게 선택지가 많은 거야? 여기 어때?
음,
어?
음, 음,
어? 아니, 아니! 씨바. 여기냐, 그러면?
아, 음, 음,
아? 아? 퍽. 어이씨, 여기밖에 없네, 그러면.
아, 네, 아,
어? 뭐요?
음, 음,
아수라요? 아, 야, 잠깐만, 어디야, 그러면? 에반데? 여기가 보다.
아, 아,
어, 맞다, 맞나 보다. 어떻게 이렇게 찍어도,
어?
어떻게 찍어도 이렇게 꼭 마지막!
아.
진짜 나 운 더럽게 없는 것 같아, 찍기는.
푸르렁! 푸르렁! 우리 배그 일 등하고 오자! 다시야 타고 가자. 우리 일 등이야. 밀배로 출발! 운전할 때 오빠 얼굴 쳐다보지 마라. 오빠는 오른쪽보다 왼쪽 면이 더 잘생겼으니까 오른쪽 쳐다보지 마라. 음, 화면이 꺼매졌을 때 잠깐 보이는 나의 모습은 정말로 처량하구만. 굳이 이걸 봐야 되나? 내 모습을 꼭 봐야 돼? 이 검은색 화면으로? 음, 정말 극혐이잖아. 여러분들도 핸드폰이나 컴퓨터 모니터에 전체 화면을 띄웠다면 여러분들의 모습이 보이겠죠? 네. 어, 깜짝아. 뭐여? 이거 판타지물이야? 오! 이거 특종이야. 팔아먹으면 돈 좀 되겠어. 어, 빨리. 아, 빨리. 위, 세상에 이런 일 신고해야 돼. 아, 빨리. 문 열어. 아이, 씨발, 이거 특종감이야. 나 이제 억만장자가 될 수 있다고. 문 열어, 씨발. 그녀를 구하기. 어? 과거로 들어가면서 미래를 바꾸는 건가? 어, 질색하는 거 질색팔색 놀래네. 내가 그렇게 어려워 부탁했냐? 너무 놀래는 거 아니야? 그래, 유리창을 깨서 모두의 시선을 받자. 나루토도 그랬고 짱구도 그러고 모두의 관심을 받으려면 장난이 최고지. 우리 처음에 남의 집 가서 물건 타는 것부터 배울까? 아, 오케이. 눈치챘어. 형 눈치챘다. 형 눈치 빠르다. 할아버지! 나 또 사고 쳤어. 나 사고 쳤어. 어디야? 여긴가? 오, 뭐야? 어, 뭐야? 뭔데? 단풍 알레르기 있니? 아니, 미친. 진짜 어떤, 어떤 힐을 신으면 다. 제가, 제가 힐을 안 신어봐서 그러는데 원래 힐 신고 단풍이 밟으면 이렇게 잘 미끄러지는 건가요? 심지어 힐이 아닌데 이건 그냥 단화인 것 같은데, 제가 단화를 안 신어서 그러는데 혹시 단화를 신고 단풍을 밟으면 자빠지나요? 처음 하는 사실인걸.
와우. 이거는 그냥 없애는 거잖아. <laughs> 개쩔어. 나도 이거 사고 싶다. 사라지게 만드네. 와. 한쪽으로 치우는 게 아니라 아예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만들어주네. 와, 이걸로 짜증나는 새끼 긁어버리면 이 세상에서 소멸되겠는걸. 어, 개 이템이다. 미치겠네. 둘 다 이상해. 쟤도 앞에서 봤을 때 이 새끼 떨어지면 좀 시도, 속도를 멈출 필요가 있고, 얘도 사람 앞에서 오는 거 봤으면 좀 멈추, 그, 좀 문 좀 안 열면 되는데, 애들이 다 그 여자친구, 이래서 여자친구가 위험한 거예요. 여자친구를 희닥거리고 놀다가, 어, 앞에 뭐가 떨어져 있는지, 어, 도로에 뭐가 떨어져 있는지, 사람이 문을 열고 나오는지, 그거 못 보는 거 아니야. 어. 예, 그래서, 예, 여자친구 없는 게 나아. 예, 그럼. 다 소용없어. 음. 와, 얘 고개 떨군 것 봐. 어차피 뒤지겠지 이러면서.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내가 봤을 때 이거 멘탈 부시는 거야. 내가 봤을 때 멘탈 부시기야 이거. 새로운 또 봐. 오오오. 날 그냥 가뒀는데? 이놈의 옆편 내가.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배달을 완수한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고객을 기다리게 할 수 없다. 고객님, 제가 가요. 천재지변도 우리는 배달한다. 고객님, 저 또 왔어요. 언니, 고, 고객님, 고, 고객님, 고, 고, 고객님? 아, 고객님, 어떻게 해서든 배달한다 했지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여자친구 여기 없는 거잖아, 그럼 지금. 그러니까 아내분은 여기 없는 거잖아. 아, 설마 여기 놀러 가자는 계획 세운 거 아니지?
여기서 바로 걸리고. 그럼 피크닉 갈 준비를 못한 거네? 저기 있는 호수에 미친놈아! <laughs> 야, 이 대머리야. 나는 빡빡이다. 여섯 번 복창해라 이 새끼야. <laughs> 이 슬리퍼 새끼 천생연분이네. 어, 어 그냥 그냥 뒤질 운명이네. <laughs> 근데 씨발 대체 선물 안에 뭐 들어있었던 건데. 진짜 어두컴컴한 미래 아니야? 당신의 미래가 들어있습니다. 어, 드디어 이 상자를 열었어. 아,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어두컴컴한 미래를 뜻한다는 것이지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선물 안에 있는 내용이 무엇이든 무엇이 중요했겠습니까? 결론은 존나 다 sad ending인데 다 죽는 거야. Die, die, die.